세 가지로 뽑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 매도자가 급해서 그냥 싸게 팔았다. 그냥 왜? 뭔가 급한 일이 있었나 보죠. 자, 매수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거래 사례가 없다 보니까 공동주택 가격으로 시가를 낮게 책정을 했고요. 거기서 요 정도까지는 할인하더라도 뭐라 안 할게 라고 얘기해서 요 정도 잡았는데, 자, 너무 낮은 거 같으니까 8억에 했고요. 그렇다면 매도자는 양도세 요 범위 내에서 5%를 넘게 거래가 된다면 양도세 내야 되겠네요. 자, 1가구 1주택이라면 어차피 12억까지 비과세. 안녕하세요. 바른길 부동산입니다. 마포구의 한 아파트 33평형이 기존 거래 대비 7억이나 폭락한 채로 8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과연 폭락의 시작일까 아니면 가족 간의 거래일지, 자, 궁금하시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아파트의 주인공은요, 염리삼성 래미안입니다. 기존 거래가 얼마였었나? 13억, 12억, 13억, 14억. 작년 21년도 9월 23일이 최근 거래였는데 15억 4,500. 하지만 저번 달에 계약을 했고, 자, 이번 달 10월 17일 날 잔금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8억에 계약을 했더라. 그래프를 보더라도 우상향을 하다가 오 해가지고 쭉 떨어져서 8억, 과연 7억 넘게 폭락한 게 맞느냐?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자는 75년생 A씨고요. 33평형을 8억에 거래를 했는데 매수자는 두 분입니다. 공동명의로 돼 있고 각각 4분의 1, 4분의 3씩 돼 있고, B씨 78년생, C씨는 80년생에서, 자, 아무래도 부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가 공동명의로 했더라 라까지는 일단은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핫 이슈는 바로 이거죠. 자, 매도자, 매수자가 서로 아는 사람이냐 모르는 사람이냐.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폭락이 맞을 테고, 아는 사람이었으면 가족 간의 거래 등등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일단은 가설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만 가설 이후의 최고의 가설 세 가지로 뽑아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자, 매도자가 급해서 그냥 싸게 팔았다. 그냥 왜? 뭔가 급한 일이 있었나 보죠. 아니면 일시적인 1가구 2주택이라서 어쩔 수 없이 팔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청약에 당첨돼 가지고 기존의 주택을 처분을 해야 된다는 급한 사정에서 팔지 않았을까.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자, 확률이 좀 낮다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가설은 전세로 살던 세입자 부부가 대출을 끼지 않고 공동 명의로 해서 현금으로 매수를 했다. 공동 명의로 B씨랑 C씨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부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B씨는 남자로 추정이 되는데 4분의 1, C씨는 여자로 추정이 되는데 자, 4분의 3의 비율대로 나눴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 시가를 공시지가로 계산을 하고, 자, 여기서 말하는 시가는 뭐냐? 자, 시세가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증여 의제를 피하는 수준까지 매도가액을 낮춰서 거래한 가족 간의 매매 거래가 아닐까. 그거를 이제 특수관계인 거래라고 하죠. 그렇다면 증여는 아닐까요? 단순한 증여는 아닙니다. 자, 요거는 이따가 다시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팩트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저히 저렴한 금액인 건 맞습니다. 직전가가 15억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물론 이제 요즘에 이제 대세 하락 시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8억이라는 매매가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이죠. 자, 그리고 직거래가 아닌 부동산 거래를 통해서, 자, 부동산을 끼고서 거래를 했다. 하지만 여기서 약간 일반적이지 않은 건 계약금을 9월 달에 넣고요. 그 다음에 27일 만에 잔금, 10월 달에 잔금을 치렀습니다. 비교적 빠른 27일 만에 거래가 자, 완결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증여는 아닙니다. 왜냐? 부동산 실거래가에 찍히기 위해서는 유상승계만 가능하다. 그래서 증여는 아닐지 몰라도 자, 가족 간의 특수관계인 간의 매매의 가능성은 있다라는 얘기죠. 특수관계인은 이렇게 많습니다. 자, 육촌인의 혈족, 나를 중심으로 해서 피를 나눈 자, 친척들이 말하는 거죠. 부모, 자녀, 사촌인의 인척. 자, 인척은 배우자를 중심으로 한 혈연관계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장인, 장모, 처형, 처제, 처남, 며느리, 형수, 제수, 숙모, 질부, 사위, 형부, 제부, 매형, 고모부, 동서, 외숙모, 이모부 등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특수관계인의 범위에 들어간다. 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특수관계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특수관계인이 이제 단순하게 부자지간의 거래로만 자, 얘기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4번 매도자 A씨, 그 다음 매수자 공동명의 B씨의 성이 각각 다 다르다. 그리고 나이는 A, B, C 모두 다 40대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부자지간의 거래 뭐 이런 거, 자, 일단은 아니다. 자, 그리고 6번 매수자가 공동명의를 했는데요. 자, 여기는 약간 드물게, 자, 이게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 남자가 4분의 1, 여자가 4분의 3의 비율로 공동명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8억이라는 돈이 오갔는데 대출은 하나도 안 받았다. 일단은 왜 단순한 증여가 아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증여는 뭐라 그랬죠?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무상승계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에 찍히기 위해서는 유상승계여만 된다. 그러다 보니까 증여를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부동산 실거래가에는 찍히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특수관계인 간에 매매가 된다면 부동산 실거래가에 신고가 되고요. 자, 예를 들자면 자, 아버지랑 아들이 있는데요. 자, 아버지의 건물을 아들한테 증여로 넘겼다. 자, 그러면 무상승계이기 때문에 부동산 실거래가 신고에 안 찍힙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아들에게 약간 저렴한 가격에 아들이 정정당당하게 돈을 내고 거래를 했다, 매매를 했다 하면 부동산 실거래가에 신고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제 매도자가 왜 팔았을까? 일단 첫 번째로 그냥 싸게 팔았어요. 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자, 요즘 아파트 가격도 팍팍 떨어지는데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니까 그냥 싸게 넘겼어요. 자, 만약에 매도자가 자기는 이제 8억에 갑자기 팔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부동산에 가가지고 부동산 사장님한테, 사장님 제가 요거 8억에 팔게요. 사장님 팔아주세요 라고 얘기한다면 부동산 사장님이 자, 눈이 휘동굴해지죠. 뭐? 8억? 자, 왜냐하면 전세가 7억에 8억, 뭐 7억 5천, 7억 5천이라서, 그래서 매가가 8억이고 전세가가 7, 8억이라면 전세 낀 채로 부동산 사장님이 사시겠죠. 싸니까. 전세 끼고 산다면 뭐 1억이나 아니면 공짜로 살 수 있는 금액이 되는 거라서 부동산 사장님이 사시고, 아니면 부동산 사장님의 뭐 친척, 인천, 사돈의 팔촌이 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3자가 사기 전에 벌써 다 팔렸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경우는 흔치 않더라. 자, 그래서 그냥 싸게 파격 세일 할 바에는 매도자가 친인척이나 아니면 자식들에게 부담부 증여하거나 특수관계인 매매하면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죠. 굳이 싸게 팔 필요가 없다. 그렇다면 두 번째 가설, 매도자가 전세로 살고 있는 임차인에게 싸게 넘겼다. 자, 이런 경우는 가끔 있습니다. 주인은 급하게 팔아야 되고 전세 살던 세입자는 딴 데 이사 가자니 귀찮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싸게 넘기려면 제가 살게요 막 이래가지고 사는 경우 있습니다. 진짜. 보통 매매 계약을 쓰게 된다면 매수인의 주소란에 현재 거주하고 있는 거주지를 써야 되죠. 자, 여기에 만약에 강남구라고 쓰게 된다면 향후 자, 요런 등기가 나오게 되면 공유자 해서 여기 매수자란에 주소 넣는 게 계약서에 적었던 주소가 바로 여기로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매수자 주소란에 삼성 래미안 아파트라고 해가지고 자, 매매 물건의 주소지랑 동일하다. 그럼 여기다가 삼성 래미안 아파트라고 썼다는 얘기인데요. 자, 그렇게 된다면 매수인이 매매하기 전에 살고 있었다라는 얘기 때문에 전세 세입자가 산 거다. 자, 마지막으로는 자, 염리 삼성 래미안은 특수관계인 간의 매매다. 자, 그래서 특수관계인은 아까 전에 봤죠. 자, 이렇게 많은 특수관계인이 증여를 하게 된다면 증여세가 많이 나오니까 매매 형식을 따서 증여세를 줄이자. 증여하면 증여세가 많이 나오니까 가족 간의 매매로 하면 어떨까? 자, 매매로 해도 괜찮아요. 자, 합법으로 보니까요. 정당하게 돈만 오간다면 뭐 시세보다 약간 싸는 건 좀 이해해주지 않을까. 국세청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줍니다. 그거는 이제 상속세 증여세법에 명시돼 있고요. 하지만 확연하게 싸게 해주면 일부는 증여로 본다. 자, 요 정도는 봐줄게 해서 대가와 시가 간의 차익이, 자, 여기서 말하는 대가는 자, 대상 물건가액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시가는 시세가. 자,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시세랑 대가의 차이가 30%나 3억 중에 작은 것이면 자, 요 정도는 국세청에서 봐줄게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예를 들자면 시가, 시세가가 10억짜리고 내가 이거를 대가 7억에 팔려고 한다. 특수관계인에 있어서요. 그렇게 된다면 요 차액이 3억 정도 나는 거죠. 그래서 30%나 3억 중 작은 것에 이 범위 내에 포함되기 때문에 10억짜리는 7억에 거래하더라도 자, 이해를 해줄게 라는 얘기죠. 하지만 10억짜리를 6억에 거래가 된다면 원래는 7억까지는 괜찮 봐주지만 6억은 안 봐줘. 그 1억 부분만큼은 증여로 의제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시가를 낮춰서 거래를 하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아파트를 팔 경우에 있어서는 시가는 이런 규칙에 의해서 기준을 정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사 매매 사례 가액을 토대로 시가를 형성하고 그 시가 범위 30% 3억까지는 봐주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 기준은 자, 양도일 직전 6개월 그리고 이후 3개월까지 거래 사례가 있으면 그게 바로 시가가 되겠다. 그리고 그 시가가 자, 염리동 삼성 래미안에 있을까요? 자, 직전 6개월. 어허, 찾아보니 자, 요거를 기준으로 직전 6개월은 없고 1년 전 자, 매매가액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유사 매매 사례가액은 쓸 수가 없더라. 자, 요게 없으니까 이제 시가는 두 번째 기준으로 정해야 되겠죠. 납세자의 감정평가를 받아서 그거를 시가로 정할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자, 납세자가 감정평가 안 받으면 끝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통과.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자, 유사매매도 안 하고 감정평가도 안 한다면 자, 어쩔 수 없이 공동주택 가격으로 시가를 정해서 자, 그 시가 기준으로 해서 30% 3억까지는 봐주겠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공동주택 가격은 얼마냐? 자, 2022년도 1월달 염리삼성래미안 공동주택 가격을 보니까 10억 900만 원이더라. 자, 어쩔 수 없이 요거 두 개 안 되니까 공동주택 가격을 시가로 하게 됐는데 그 시가 기준이 10억 900이 되더라. 자, 여기에서 매수자는 3억이나 30%까지 증여로 의지하지 않는다니까 자, 여기 하한선까지만 맞추게 된다면 증여세 안 내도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10억 900 곱하기 30%니까 0.7을 곱하면 7억 630만 원까지 매매 계약을 했을 때 증여세 안 내도 되고 합법적인 거래로 보겠다는 얘기죠. 근데 7억 630만 원을 쓰자니 아, 기존의 거래가액이 15억인데 너무 낮은 게 아닐까요? 그럼 8억의 매매가를 쓰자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하지만 요거는 이제 딜레마가 있는 거죠. 뭐냐, 직전 6개월까지는 거래가 없어서 유사 매매 사례 가액을 쓰지 않았지만 양도일 이후에 3개월 안에 거래 사례가 있게 된다면 그게 바로 시가가 돼서 시가가 공동주택 가격이 되는 게 아니라 자, 유사 매매 사례 가액으로 갑자기 급등을 하게 된다. 자, 이렇게 된다면 자, 세금을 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매매 후 3개월 안에 거래 사례가 있으면 그게 시가가 되니까 세금 내야 되죠. 그래서 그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공동명의로 하지 않았나라고 한번 상상해 봅니다. 자, 매수자 입장에서는 3억 또는 30%까지 증여세를 안 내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양도세는 좀 더 깐깐합니다. 시가와의 차이가 5%를 넘으면 시가대로 양도세를 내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도자는 양도세 요 범위 내에서 5%를 넘게 거래가 된다면 양도세 내야 되겠네요. 자, 1가구 1주택이라면 어차피 12억까지 비과세. 자, 매수자 입장에서는 기존의 거래 사례가 없다 보니까 공동주택 가격으로 시가를 낮게 책정을 했고요. 거기에서 요 정도까지는 할인하더라도 뭐라 안 할게 라고 얘기해서 요 정도 잡았는데, 자, 너무 낮은 거 같으니까 8억에 했고요. 그리고 3개월 안에 또 거래 사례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공동명의로 해서 세금을 줄여보자. 자, 누진과세니까요. 자, 요러지 않았을까 감히 발칙한 가설을 한번 세워봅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